과거의 동료와 만나면 생기는 일.
엄마를 위해 돈을 벌어온 거구의 아들. 아들은 수상한 돈으로 마을을 살리겠다고 하는데.
ありがとうね。
그리고 과거의 동료이자 짐승들을 찾아다니는 남자.
皆巨大なもので叩き潰され殺されていたそうだ。
남자는 마차 습격 사건의 범인으로 과거 자신의 동료를 의심하고 있음.
대장?
待ってください。この人も殺すんですか？
그리고 자신의 아버지를 남자에게 사냥당한 소년은 그가 습격했다는 증거는 없다면서 남자를 막아선다.
난 제대로 부탁했다고. 마을 사람들한테 돈을 가져가야 된다고 했는데.
결국 무지성 코뿔소 괴물로 변해버렸음.
何？
가난한 자신의 마을을 위해 싸웠던 그의 과거, 전쟁터에선 신이라고 불렸지만 현재는 짐승이 된 동료들을 처리해주는 것이 남자의 사명이었다.
すまない。